아, 음, 고민이네. 성도님들, 이번 온앤온에 뭘 할지 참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개인 장기전, 안무 영상 챌린지, 그리고 교우식당 소개.
아, 뭘 할지 고민이 너무 많이 돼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룰렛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룰렛이 준비되어 있고요.
이것만 안 걸리면 됩니다. 이것만. 이거 걸리면 이 셋 다 해야 되는 건데 이것만 안 걸리면 됩니다. 설마 걸리겠습니까? 돌리겠습니다.
주야!
어? 에? 룰렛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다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 하... 그러면 전부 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laughs> 어?
체크.
김 권사님, 거기서 뭐 하십니까?
마 이번에 수련회 하는데 아무 영상이나 찍어서 보내면은 뭐 선물 준다 카다야.
아니, 권사님, 그래서 뭐 찍고 계시는데요?
이 봐라 봐라, 꽃도 이쁘고 나도 이쁘고 내가 일단이네. 최고 최고. 내가 영상 찍어서 윤태인이한테 보내야지.
아, 뭔 냄새고 이거?
어서 있어. 권사님 이리 와보이소. 이리 와보이소. 어서 오이소.
아니, 김 권사님, 아까 전에 꽃이랑 사진 찍고 있는 거 아니었습니까?
아까 그 권사는 김권사 A고 나는 김권사 B다 B. 그건 그렇고 이번 수련회에서 겨우식당도 소개해주고 홍보해준다 카대 우리 온천분식도 소개해줘 있어.
와, 진짜 맛있네요, 권사님. 와, 이거 떡 한번 보여줘. 탱글탱글한 거 보여줘. 권사님, 십 초 홍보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년 전통을 자랑하는 우리 우리 온천 분식의 이씨 온천 분식의 맛과 영양
뭐죠? 김 권사님 A?
어머! 나는 김권사 A가 아니라 C다 C! 김권사 C!
아니, 뭐 하여튼 간에 그 핸드폰 앞에서 뭐 지고 계신 겁니까 지금?
이번에 온앤온에서 자기가 잘하는 거 영상 찍어서 보내면 상품 준다 하대. 나도 옛날에 한 거 뽑았다 이가.
아, 어 근데 권사님 다른 장기는 뭐 없습니까?
사실 이거 비밀인데 내가 태어나서 싸워가지고 진 적이 한 번도 없다.
성도님들 이번 전교인 온라인 수련회 성도님들의 신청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아무 영상 챌린지. 손주 자랑도 좋으시고요. 좋은 풍경, 맛있는 음식 등 나만 알기 아까워서 다 같이 나누기 원하는 장면들이 있다면요, 핸드폰으로 찍어서 보내주세요. 그 감동을 온앤온에서 같이 하길 원합니다.
두 번째로 교우 식당 소개입니다. 성도님들이 식당을 운영 중이시라면 이번 전교인 온라인 수련회 온앤온을 통해서 온 성도에게 우리 가게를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세 번째, 개인 장기전. 내가 이거 하나만큼은 누구보다 자신 있다 하시는 분야가 있으면요, 지체하지 마시고 찍어서 저희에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영상 파일은 아래에 있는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전교인 온라인 수련회 온앤온 성도님들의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칠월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일 온앤온에서 만나요.
안녕.